찬우야, 우리 아까 노래하듯이 해보자. 만두 만두 만들어요. 엄마가 만든 맛있는 만두. 만두 만두 만들어요. 속을 꽉꽉 넣은 맛있는 만두. 만두 만두 만들어요. 엄마가 만든 맛 좋은 만두. 만두 만두 만들어요. 엄마가 만든 맛있는 만두. 화이팅! 박수! 예! 우리는 타이거토이? 네. 타이거토이? 네. 화이팅!
Are you ready for some fun? Come on, let's go. Tiger Toy T V. Oh yeah.
오, 물 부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는 붓는 게 아니에요. 안 돼요. 엄마 그 만두 만들 거예요. 찬우야, 우리 아까 노래하듯이 해보자. 만두 만두 만들어요. 엄마가 만든 맛있는 만두. 만두 만두 만들어요. 속을 꽉꽉 넣은 맛있는 만두. 만두 만두 만들어요. 엄마랑 같이 만두 만들어. 아이고 잘했어요. 만두 만두 만들어요. 엄마랑 만두 만들었어요. 만두를 찐 거를 한번 볼까요? 만두를 찌면 요렇게 돼요. 안 막아. 난 안 막아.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음. 음, 음. 음. 음.
만두 만두 만들어요. 엄마가 만든 맛 좋은 만두. 만두 만두 만들어요. 속이 꽉꽉 찬 맛 좋은 만두. 만두 만두 만들어요. 속이 꽉꽉 들은 맛 좋은 만두. 만두 만두 만들어요. 엄마가 만든 맛있는 만두. 화이팅! 박수! 예! 우리는 타이거토이? 네. 타이거토이? 네. 화이팅! 사랑해요. 뽀뽀! See you next time. 뽀뽀! 안녕. 우리 만두 만들었어요. 맛있는 만두 만들었어요.
Thanks for being with us.
이거 마무리하고 준비를 하자.
Another day of fun with Tiger and and bring that big smile.